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오랜 질병의 고통과 악몽, 꿈이 좋지 않고 나쁜 악몽을 꾸는 그러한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랜 질병의 고통과 악몽이란 제목입니다. 먼저 지장보살 본원경 말씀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장보살 본원경 말씀에 보광보살이여, 또 만약에 미래세에 어떤 남자나 여인이 오래도록 병상에 누워 살고자 하거나 죽으려 하여도 마음대로 되지 않고 혹은 꿈속에 악귀나 집안 친족과 험한 길을 헤매며 혹은 도깨비에 홀리고 귀신과 함께 놀고 하여 세월이 감에 따라 점점 정신이 흐려지고 자면서도 처참하게 소리치며 괴로워하는 자는 이것은 다 업도에서 죄의 경중을 결정하지 못하여서 죽기도 어렵고 나올 수도 없게 된 것이다 했습니다. 남녀의 속안으로는 편한, 판단할 수 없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는 남녀의 속된 그러한 안목으로서는 판단할 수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죽지도 않고 살아나지도 못하는 병상에 오래 누워있고 꿈속의 악몽을 계속해서 꾸는 그런 경우에는 선업을 짓는 것으로 가족들이나 인연 있는 분들이 그 병자나 악몽을 꾸는 사람을 위해서 또는 자신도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도록 권하고 존염염불과 천도재정으로 그분을 위해 공덕을 지어주고 원혼을 달래주어서 천도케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해주면 꿈속의 악몽을 꾸는 사람도 악몽도 사라지고, 만약에 병자가 금생의 인연이 다했다면 빨리 왕생할 것이고, 만약에 금생의 인연이 아직 수명이 남아있다면 빨리 쾌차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